<laughs> 와, 부럽다 여기. 아니, 다주님도 키가 엄청 크시다며? 사장님도 키 엄청 크신데. 키 크면 진짜 비율 장난 아닌데. 둘이 다니면은 장난 아니겠다.
다주님이 가초보다 30cm 더 큰 이유니.
아, 개소리 좀 하지마.
너 두 명 있어야 일 다주야.
야, 진짜 장난치지 마.
저 용인 사는데
여시나 까잡수쇼잉? <laughs> 하면 우리가 거짓말 치는 거 맞냐? 누가 봐도 거짓말 치잖아 맨날.
왜? 너 149.99라서.
응, 그 정도 아니야.
난 뭐니뭐니 해도 엉비보다 1다주가 0.01cm 더 크다.
다주님이 180이라고? 173? 뭐야, 사장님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눈에 노너.
둘이서 다니면 완전 옷빛 장난 아니겠다.
눈에 안 보여서 밟힐지도 모른다.
아, 부러워라.
조심해라.
외출용 키가 173이 어딨어?
3m라고 짜로 있다니까.
사장이야, 너도 외출용 키가 149.9잖아. 그럼 전 집에 있을 때 키는 뭔데요? 500m? 이게 미친 새끼들이 120cm 이러네? 제정신 아니지 그냥.
타비키 진짜 144.9야.
타비야, 너는 120은 너무 작고 에몽한테 스몰라이트 협찬받.
그냥 미친 인간들이야, 미친 인간들.
다들 다주의 분노를 두려워하는 이유, 외출이 보인다는 이야기가 있다.
아유, 키가 커도 키가 커도 문제구만. 키가 작아도 존나 놀리고 키가 커도 존나 놀리는데 그럼 대체 얼마나
야, 네가 구름이 겨드랑이에 손 넣고 들어올려도 구름이 뒷발이 땅에서 안 떨어지는 건 아니지.
평범해야, 어느 정도나 돼야 안 놀리는 거야. <clears throat> 160대는 놀리기 힘들다고? 왜? 어차피 160이어도 님들 놀릴 거잖아요.
그게 좀 더 크지 그랬어.
존만이라고. 내가 160이었어. 막 존만이라고 놀렸을걸?
타비야, 100.
그건 억까잖아. 지금 님들이 하고 있는 게 억까예요. 지금 님들이 하고 있는 게 억까라고요. 뭘 이게 정가야, 정가는.
140을 놀리는 게 어떻게 억까지?
<laughs>
그러게 우유 좀 덜 던지고 놀지 그랬어. 너가 드워프족이었으면 149.9여도 안 놀리긴 했어.
어쩌라고. 우유 먹는다고 안 큰다고. 도움이 되었자 얼마나 도움이 된다고. 키는 다 유전이야, 유전!
따비야, 네가 우유폭탄 안하고 먹고 다녔으면 키가 줄 리가 없잖니.
응, 아니야.
0.1cm는.
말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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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지마.